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육 년입니다. 구백육 년 시편 백사십오 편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광대하심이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그는 주의 행사를 크게 선포하며 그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능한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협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사람들은 그의 두려운 일에 세력을 말할 것이요 나도 그의 광대하심을 선포할지어다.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능한 일을 거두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인자하심이 크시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을 긍휼을 베푸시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크게 감사하며 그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저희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명을 일러서 주의 능하심과 주의 나라의 영광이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의 능하심과 주의 나라의 위엄이 영원히 성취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무엄한 자를 꺾으시며 불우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을 주시며 사사 모든 성의 소를
손을 펴사 모든 산들의 소를 만족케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실에 은혜로우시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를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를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가까이 하십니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구원하시고 악인은 다 이십일 절 볼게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경외를 말하고 모든 육체가 그의 성호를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여호와의 모든 육체가 그의 성호를 영원히
아멘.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편도 거의 끝날 무렵이 다가오는데 오늘 백사십오 편도 다윗의 찬송시라고 표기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시편을 준비하면서 왕이면서 또 용사면서 어떻게 이렇게 그 바쁘고 힘든 생활하면서도 시편을 많이 지을 수 있었을까? 우리 시 한 편 지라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참 대단합니다. 이 다윗의 시는 정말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찬양을 할 때마다 그 생각을 잊어버리고 그냥 우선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 받으시기를 그렇게 기뻐하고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먼저 찬양을 열심으로 찬양을 해야 됩니다. 정성을 다해서 찬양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찬양을 하면은 마귀는 가까이 가서 조개들을 때리고 마귀를 떠나고 찬양하고 이 찬양의 위력이 있습니다. 오늘 집에서 신방 안에서 찬양을 보통 많이 불러야 돼요. 옛날에 어, 이렇게 가정에 신방을 할 때는 찬양을 보통 다섯 곡씩 네 곡씩 불렀어요. 아픈 사람 집에 가면은 찬송을 열 곡씩 부르는 열 곡이 많았어요. 우리 많이 불러야 한 곡, 많이 불러야 두 곡. 어떨 때는 그냥 방바닥으로 찬송하고 기도만 하고 말씀만 전하고 기도는 그냥 이 대표 기도를 하는데 찬송 한 장 부르는 아, 그랬어요. 제가 미국에서 어떤 식당을 갔는데 어떤 권사님이 목사님 식사를 해요. 얼마나 오래 식사인가. 옆에서 들어도 상관없어요. 대단한 분이에요. 대단한 분이에요. 여러분, 찬송을 정말 많이 불러요. 이 찬송을 부를 때 모든 마귀의 지배는 끝나는 거예요. 나를 지배하고 있던 마귀의 세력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다윗의 이 시를 보세요. 찬송하라 송축하라. 이게 얼마나 많은 일이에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자기가 왕인데 하나님 나의 왕. 나는 왕이 아니야. 나는 하나의 양이 양. 하나님 나의 왕이고 나의 목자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라. 날마다 송축하며 영원히 송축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령 충만한 사람이 찬송을 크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이고 그냥 응원을 이 가슴이 성령이 충만한 뜨는 사람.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하나님 앞에 정말 크게 송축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찬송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성령이 보살사, 아니 마귀가 보살사. 성령이 충만한 사람. 오늘 두 번째 보면은 구원이 구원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광대하심이 크게 찬양합니다. 크게 찬양합니다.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이다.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찬송합니다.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합니다. 찬송은 주님의 능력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부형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 주의 기사가 다윗을 구원했습니다. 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하고 귀한 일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내 죄를 씻어주십니까? 이거보다 더 귀한 일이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우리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망가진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다스리시고, 우리만 그렇습니다. 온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지금 겨울이지 않습니까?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얼고 춥고 좀 있으면 눈이 옵니다. 이런 큰 성장한 상황의 모든 걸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 만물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안 지켜주시겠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오늘 여기 말씀 보면 넘어지면 일으켜주시고, 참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능력이 많으시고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넘어지고 깨지고 부서져도 다시 회복시켜주고 일으켜주시고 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저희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을 알려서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과 영광을 인생에 알게 하리라. 우리 지금 우리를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믿음 주시고 은혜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회개하라. 천국을 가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나님 나라 지금 오늘 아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우리 지체 한 사람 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내가 오늘 얼마나 잘 먹고 잘 살까 이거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나가는 교회, 그래서 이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맡겨준 임무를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나를 위해서 섬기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기에 우리는 쓰임받는 저 여러분이 교회를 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도 교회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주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서로 서로 쓰임받는. 그래서 남은 나보다 낫게 여기고 항상 우리가 모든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가 쓰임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 가지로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세 가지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십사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도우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넘어지지 않아요. 깨지지 않아요. 부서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일으켜주시고 깨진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넘어져도 일으켜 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얼마나 연약합니까? 우리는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넘어진 자, 부서진 자, 모든 넘어진 자 하나님이 일으켜서 깨지고 부서져도 하나님이 다시 맞추시고 새롭게 만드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도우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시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고되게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바른 자에게 손을 들어주신다고 기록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힘을 주십니다. 때를 따라. 우리는 절대 분별이 않습니다. 공중의 새를 따라 들여 꽃을 하면서 주님 메시지를 하물며 너희가 그냥 우리가 때를 따라 여호와께서 힘을 참 우리가 무엇을 해먹어야 될까, 무엇을 먹을까 그렇게 할 때 참 누군가가 참 좋은 그런 식사를 대접할 때 감격을 말할 수 없죠.
근데 남에게 얻어먹기만 하고 남을 대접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도 많이 있지만 참 우리 하나님 때를 따라 심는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남에게 무슨 대접을 할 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는지, 내가 하는 일을 네가 하는구나. 그래, 내가 하는 일을 보고 있지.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때를 따라 심는, 그 다음에 우리의 소원을 보십시오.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십니다. 소망의 하나님, 우리의 소망의 하나님, 손을 펴사 우리 소원을, 우리 소망을 이루어주는. 그래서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는 이 다윗은 정말 하나님의 그 소망의 하나님을 받는, 그래서 바울은 그 소망의 하나님이 넘치게 너희 소망을 이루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기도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이 말씀 붙잡고 지금 나오는 우리 소망의 하나님, 우리 소원, 우리 소망의 하나님 넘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편이 긴 것 같지만 간단해요. 하나님 송축하. 그 하나님 많은 것들을 당신과 손을 큰 소리로 송축하. 여기도 큰 소리로 송축하라고. 큰 소리. 그러면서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큰 소리로 찬송하는 사람, 목이 쉬도록 결과 떠나가도록 찬송하고, 떠나가도록. 사람이 적고 많고 상관없어요. 떠나가도록 찬송하고. 사람이 백 명 있으면 열 명 있으면 한 명이 있던 다섯 명 소리로 큰 소리로 떠나가도록 찬송합니다. 하나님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오늘 마지막 이 비절에 하나님의 약속이 나와 있습니다. 첫째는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인데요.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를 속이거나 기만하시지 않습니다. 사람은 사람이 속이고 약속해놓은 그대로 안 지킵니다. 한다고 해놓고 안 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사람에게 죄를 짓는 하나님의 죄를 짓는 요한계시록 보세요. 누가 천국에 못 들어가 거짓말. 속이는 거는 마귀의 마귀의 속이는 우리는 근데 거짓말. 속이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절대 모르겠어요. 이미 하나님 약속이 있는 것은 반드시 우리를 지켜야 됩니다. 내 구원을 공경하라. 내가 이 땅에서 장수하고 잘 될 것이다. 장수 번영을 약속하셨잖아요. 그대로 지키시죠. 여기 오늘 보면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의로우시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계십니다. 속이지는 않을 뿐만 아니라 진실하실 뿐만 아니라 가까이 계십니다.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기도하러 이렇게 나오셨습니까? 라이브 통해도 나오시고 또 이렇게 성경도 나오시고 중국도 나오시고 절대 항상 가까이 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 가까이 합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을 많이 읽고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뭐 해석하고 뭐 외우고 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지식입니다. 지식. 기도. 기도하면 하나님 가까이, 하나님 가까이 하면 더 큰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만 가까이 하면 마귀가 어디 원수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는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뭐 몇 번, 천 번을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기도할 때 가까이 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두려워하는 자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예. 저는 십구 절입니다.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고 또 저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십니다. 부르짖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아무래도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운 마음이 오늘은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 내 소원을 이루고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찾아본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이 생명의 말씀을 아는 겁니다. 읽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은 오늘날 환상이나 뭐 꿈으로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하나님을 나타내 주시고 찾아오는 말씀. 이 말씀을 읽을 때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성지 그래서 에스라가 성경을 다 일어서서 읽고 듣고 통곡하고 기도했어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반드시 우리 자리에 옮겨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가 어려운 자리에 있으니까 반드시 보호해주셔서 옮겨주셔서 지켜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합니다.